에이비식스의 이대휘 씨. 자, 정식으로 노래 듣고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곡 에이비식스의 체리로 시작하겠습니다.
Hey, you repeat after me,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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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Hey, dear, repeat after me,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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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ou are bittersweet cherry. 내가 너를 많이 좋아해, very. 한입 배움으로 스포 난 물들지. Cherry burgundy, that's what I mean. Your eyes so deep like Atlantic. 넓은 바다 위 항해하듯이. And I will swim in ocean blue with a cherry on top of cocktail blue. Oh, you make me fall in love. 사랑이란 감정, what is love? 괜시리 얼굴이 붉어지는 걸. Let's be chill, let's be chill. 너무 깊이 생각지는 마. Just for this, just for this time I'ma bite you off your lips. One, two, step 너에게로.
두 번째 정규 앨범 More Complete의 타이틀 체리였습니다.
네.
대휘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AB6IX 대휘입니다. 원래 네 명인데 오늘은 혼자 나왔습니다.
예, 오늘은 특별히 그래서 어, 에이비식스를 초대한 게 아니라 뮤지션 이대휘에 대한 이 저희가 많은 게스트분들을 모셨지만 이렇게 마주보는 설정은 처음이에요.
네. 네. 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정말요?
예, 그래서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뭐 영광까지 떠나서 아무튼 뭔가 단독 독점 인터뷰하는 아, 그런 느낌으로 저도 제가 대휘 씨를 그래도 아, 그게 벌써 이천십팔 년이래요.
영광입니다, 선배님. <laughs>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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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열여덟 살 때 선배님 처음 뵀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천일
이십이 년, 이제.
년생이죠.
네, 이천일 년생입니다. 네.
그러니까 열여덟 살 때 제가 아, 그 복면가왕 녹화 처음 시작할 무렵에 진짜 깜짝 놀랐었거든요.
<laughs> 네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얘기는 뭐 이따 정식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할 것 같은데, 대휘 씨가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를 하셨는데, 아, 이걸 진짜 이렇게 헤드폰으로 정식으로 이렇게 들으니까 와, 비트나 뭐 이런 장, 프로덕션이 아주 정말 정말 콩 촘촘하고 세밀하고, 대휘 씨가 여기서 어느 정도를 맡았어요?
<laughs> 네. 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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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저는 topline이랑요, 어, 가사에, 가사랑 topline은 제가 다 했고요.
음, 네. 아, 진짜.
또 랩 making은 또 이제 같은 멤버 우진 씨가 했고요.
그쵸?
어, 비트는 저랑 같이 작업하면 정말 잘하시는 형이 계셔서 그분이 해주셨습니다.
아, 그분, 어, 정말 지금 아이돌이지만 뮤지션으로, 어, 정말 작사, 작곡을 하고 있는, 어, 이대휘라는 뮤지션을 한번 탐구해보는 시간으로 이렇게 한번, 어, 단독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gasps> 감사합니다. 오. <laughs> 네.
일단 그 이런 곡이 만들어지면은 타이틀이 약간 이제 체리였는데 이런 거는 회사하고 상의를 하겠죠?
네. 네. 네네. 네네. 제가 쓴다고 다 타이틀이 되는 건 또 아니고요.
<laughs>
<laughs> 이게 또 투표를 또 하고, 어, 임직원분들이 회의를 또 하시고, 또 저희 회사는 프로듀서 회의라고 해서 매주 금요일마다 프로듀서 분들이 다 모여서 회의를 하는 게 있어요.
음. 아, 네. 아, 무섭다.
네, 거기서 이제 제 곡을 좀, 제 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지 않을까요?
어.
정확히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 모든 과정을 뚫고 아무튼 대휘 씨가 참여한 곡이 타이틀이 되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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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이번 새 앨범에서는 어떻게 됐어요?
이번 새 앨범도 제 곡으로 <laughs> 됐습니다.
어, 음, 음.
대표님이 저의 곡을 믿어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하고 사실 대휘 씨는 어, 그렇게 공통된 부분은 없지만 제가 어, 이천십팔 년도 복면가왕에 나왔을 때 가면을 벗고 저런 소년이 나올 줄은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이때 작가님들이 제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도 적어주셨는데, 아, 그래서 오늘 온다 그래서 정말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네. <laughs> 네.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요? 네. 네.
그걸 천천히 한번 질문도 해, 해보고, 아, 대휘 씨를 훨씬 이전부터 좀 이렇게 자주 만났었나 봐요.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근데 정말 건실함의 아이콘이다.
진짜요?
예.
어, 너무 좋게 말씀해 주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너무 건실해서 큰일 날 정도로 어, 정말 그렇게 어, 자기 관리나 이런 거에 너무 철저한 친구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아니, 그 같이 지금 멤버들끼리 그럼 같이 살고 있나요, 아직?
<laughs> 그래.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네. 네네, 저희 숙소 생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저, 제가 아까 이제 개인적으로 뭘 물어봤었냐면, 처음에 이렇게, 어, 그러니까 아이돌이 되기로 마음 먹고 연습생이 된 나이가 언제냐 했더니 중학교 이 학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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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중이 때였던 것 같아요.
아, 그 제가 알기로 미국에서 있지 않았어요?
네네. 네, 미국에서 원래 이민을 갔었는데요.
음,
거기서 그 항상 그 로직을 그때 깔아가지고 막 교회에서 이제 그 어떤 뭐 뮤지컬 같은 걸 만드셨었어요.
음,
그래서 거기에 제 곡을 뭔가 넣고 싶어서 어린 마음에 막 거기서 뚱땅뚱땅 하던 게 이제 어, 발전이 돼가지고 아, 나 이제 오디션을 봐야겠다.
어, 네. 아, 그 곡 쓰면서 오디션 보겠다는 건 좀 특이한데, 로직은, 여러분, 로직이 뭐냐면 이제 음악을 만드는 그런 컴퓨터 프로그램이죠.
네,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네네네.
이제 거기서 어, 모든 사운드를 다 이제 만들 수 있는, 근데 그거 독학한 거예요.
네. 네네. 네, 그 영상 보면서 이렇게 막 하고 그게 그때 당시에 백이십구 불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어, 맞아요. 학생 할인하면은.
예.
<laughs>
근데 그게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예.
그치, 중이가 볼 때는.
그래서 엄마한테 쫄라가지고 그걸 다운받아서 그걸로 막 그때는 이제 찬송가 같은 걸 제가 혼자 막 만들었는데 <laughs> 너무 쪽팔리네요.
음, 어, 아, <laughs> 다 그런 시절이 있어야 되는 거.
네.
아니, 근데 궁금한 게 보통 그래도 연습생이 되려면 노래나 춤이 먼저지 나 곡 좀 쓰는데 연습생 할까?
네네. 네. 네네. 네. 음.
이거는 좀 다른 접근법 아닌가요?
그러게요. 제가 노래, 춤은 원래 못 췄었는데 지금 늘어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아, 진짜? <laughs>
<laughs> 노래는 일곱 살 때부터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집에서 따라 부르면서 막 연습이라 하기엔 너무 거창하지만 막 혼자 음악 즐기면서 노래 부르고 노래방 가는 거 너무 좋아하고 그랬던 것 같고, 곡 작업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든 거는 막연하게 중학교 들어가면서부터.
아, 그랬구나. 어, 음, 되게 일찍 시작했구나.
네네네.
그래서 그때 이제 마음 먹고 한국으로 나오겠다.
네. 거기서 어, 오디션, 글로벌 오디션이 있었는데요.
아, 또 그런 게 있어야지.
거기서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오, 이거는 완전 가야겠는걸 하고 학교를 다 접고 이민으로 간 거였는데 어떻게 뭐 유학으로 됐고 그냥 잠깐 있다가 온 거죠, 한국에.
어, 예. 아, 그렇게 된 거군요.
네네.
어, 그때 처음 그, 그 오디션은 지금 있는 브랜뉴가 아니었죠.
네, 다른 회사였는데요.
어.
그때 제이와이피 오디션을 보고 합격을 했어요.
아, 뭐 어쩌다 왜, 왜, 거기도 만만치 않은 회사인데 왜,
그래서 제이와이피 연습생을 하다가 그러니까요. 그때 너무 감사했죠.
어.
그, 그 캐스팅 매니저 분께서 저를 굉장히 믿어주셨어요. 그때 당시 실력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아, 아, 이건 너무 겸손한 거고.
네.
아무튼 로직을, 로직을 사용한다는 것도 좋은 정보였고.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아, 정말?
지금은 큐베이스를 <laughs> 사용합니다. 네. 제가 그 전 회사에서 작곡 레슨을 또 받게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다 저는 우연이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좀 운명처럼 그냥 갑자기 작곡 레슨을 받아라 하시고 갑자기 이렇게 쭉쭉쭉 돼가지고.
어, 어. 그 브랜뉴의 우리 그 라이머 대표는 아주 가깝다고 할 수는 없지만 뭐, 뭐 어떻게 표현하냐, 밥도 먹고, 어?
네. 네네. 네네. 네. <laughs>
뭐 <laughs> 회의도 하고 그거 했어 뭐 이제 이런 정도.
네. 네. <laughs> 네.
<laughs> 뭐 잘 안 된다.
네.
어, 그러니까 뭐 훨씬 그 라이머 씨 결혼 전부터 저하고는 이제 그 친분이 좀 있었는데 너무 자랑을 해가지고, 예, 그 정말 자식들처럼 그렇게 어, 아끼고 사랑하는 분위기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네. 진짜요. 네.
자, 계속해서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그 대화를 나누기 전에 저희가 잠깐 원고를 하나 소화하고, 어, 그리고 본격적인 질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비지엠 부탁드립니다. 나에게 일상, 너에게 음악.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뭐든지 잘한다. 그래서 가끔 화가 난다. 너무 다 잘하니까. 사람들이 몰라주는 게 많아서 그래서 화가 난다.
나도 처음엔 화려함에 끌렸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고 첫눈에 반했다. 그런데 요즘은 그 화려함이 야속하게 느껴질 때도 있다.
어렸을 때 데뷔해서 스스로 온몸에 긴장을 하고 살아왔다는 것도, 또 멤버 넷이서 넓은 무대를 꽉 채우려는 필사의 노력도 얼마나 고생을 했을지, 얼마나 힘들었을지 이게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으니까.
그래도 좋아하면 다 보인다. 무대가 끝나고 가면을 벗었던 그날도 그랬다. 한 선배가 노래의 완성도에 대해 칭찬을 해주는데
듣고 있던 내가 활짝 웃으면서 고개를 떨굴 때 코 찡긋 약간 울컥한 표정이 스쳤다는 걸 기쁘면서도 슬펐을 것 같은 너의 마음을 좋아하니까 내 눈엔 다 보였다.
말하지 않아도 다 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지금 이 순간에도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어디선가 소리 없이 많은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걸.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좋겠다. 내 눈에 보였던 화려함 뒤에 비친 그림자 속 담겨있는 진짜를.
너의 눈에 내가 보여서 마주보다 눈물이 났어. 얼마나 아플지 느껴져서 하루 끝에 무거운 짐도 내려놓지 못하는 그댈 볼 때면 괜히 내가 보여서 울어도 괜찮은 걸요. 나의 손을 잡아봐요. 그대에게 힘이 될지 모르지만 너의 눈에 내가 보여서 마주보다 눈물이 났어. 얼마나 힘들었을지 어렴풋이 알 듯해서 그냥 안아주고 싶었어. 감히 내가 할 수 없겠지만 너와 함께 그냥 있고 싶었어. 어. 힘든 하루 끝에 네가 내게 기대 쉴 수 있게 내 어깨를 내어줄게. 언제든 찾아와서 네가 쉴 수 있게. 다들 버티라고 하는 말이 이해가지만 버티는 거조차 버겁다는 걸 알아.
너의 눈에 내가 보여서 마주보다 눈물이 났어. 얼마나 힘들었을지 어렴풋이 알 듯해서 그냥 안아주고 싶었어. 감히 내가 할 수 없겠지만 너와 함께 그냥 있고 싶었어. Oh, 네 눈 속에 담긴 말들이 오히려 내게 위로가 돼. 얼마나 힘들었었니 하며 나를 바라보며 그냥 안기고만 싶었어. 얼굴을 파묻은 채로 계속 참아왔던 눈물을 다 쏟았어. Oh.
이 곡은 그러면은 대휘 씨는 어떤 마음으로 만든 곡인지 좀 이 곡에 대한 부연 설명 좀 부탁합니다.
음. 어, 누구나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저희 같은 경우에 팬분들이 될 수도 있고.
음.
근데 저희는 그들에게 위로를 드리려고 이 일을 시작했고 음악을 하는데 눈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니까 오히려 제가 위로를 받고 있더라고요.
아.
그런 것들, 왜 마음, 눈은 마음의 그 창문이라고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내재해봤던 것 같아요.
어, 가사를 혼자 다 쓰셨단 말이에요.
네, 하고 싶은 말이 많았나 봐요.
어. 아니, 근데 정말 아주 뭐 사실 대휘 씨는 아들뻘이라고 해도 될 나이인데, 어, 너무 그, 그 누군가에게 가슴에 얼굴을 묻고 이렇게 울고 싶은 기분, 아, 충분히 와닿는, 예, 그런 거였고, 어, 굉장히 이 곡은 뭐 발라드라고 할 수 있겠어요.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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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그죠?
네.
아까 그 뭐 체리 같은 완벽한 그런 막 댄서블한 비트 그게 아니라 발라드 가수로서의 대휘 씨의 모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네. 음.